와이프랑도 원래 결혼할 때는 애를 안 낳기로 합의하고 결혼한 거야.
어머.
진짜로. 아, 괜찮대 자기는. 그래서 결혼을 한 거야.
팔백이십사 번 알아요?
어? 아, 좀 이따. 그랬는데 이제 와이프가 나중에 일 년 뒤에 약속을 깨고 본인이 이제 외동딸이야. 그러니까 너무 외로우니까 하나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렇게 해서 낳게 된 거고. 둘째는 아 진짜 그렇게 했는데 일 년 동안 애가 없었어. 어, 그게 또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검사까지 다 했는데 너무 정상이야. 지극히 너무 정상이고 나는 너무 월등해. <laughs> 너무 지극히. 그래서 거기 의사가 뭐라 그러냐면 건강해도 일, 너무 월등하게 적이니까 그래서 아 좀 기다려보세요라고 했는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한 달 정도? 거의 한 달 근처 돼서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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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니 니네 뭐 때문에 웃는 거야?
아. 아.
니네, 니네 뭐, 뭐 때문에 웃은 거야? 난 그게 더 궁금해. 그,
아, 많이 열등하구나.
아니 뭐 때문에 웃은 거냐고.
저스틴 너무 부러워요. 아, 근데 많이, 아, 많이 열등하구나.
아니, 아니 뭐 때문에 웃은 거지? 나는 이해를 못 하겠네.
아, 얘들아, 이해를 왜 이렇게 빨리 해? 나도 못했는데.
아니 니네 이해 못했을 것 같은데 니네 무슨 뜻인지 모르고.
내 저 이해 못했는데 애들 이해를 이렇게 잘해요.
검사를 했는데 검사 결과가 일반 다른 사람들보다 활동량이 된 거야. 너무 뛰어나다는 거야. 그랬더니 와이프가 친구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와이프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해. 혹시 오빠가 너무 빨라서 못 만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
뭐가 빨라요?
뭐가?
어?
뭐가 빨라요?
아, 선생님이 그 정자가 너무 빠르고 건강하고 그렇다고.
왜?
니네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 그거 치면 안 돼.
아, 나 머리 아파 진짜. 이백삼십. 이미 건강하다 사십.
자, 아니야. 여기 이제 풀게. 요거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되니?
아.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작다. 맞아? 이랬더니 요 놈은 어허 이보다는 크고 얼마? 오보다는 작겠네. 자, 두 번째. 자, 요 놈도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일, x 빼기 a, 아, 뭔 소리야. x 빼기 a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일 곱하기 a다. 맞아? 근데 문제가 있어, 얘들아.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 이게 현재 이거를 얘기하는 건지 이거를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확인해 보니까 생각해봐. 이거 그냥 안 그려도 될 것 같아. 얘 이보다 커야 되지. 일보다 작지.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 만나는 게 있을까 없을까? 그 얘는 백 퍼센트 없지. 그러니까 얘는 바로 가시면 돼요. 이건 수직선 그릴 필요도 없겠네요.
됐냐? 무슨 말인지? 이렇게. 됐습니까? 이건 지울게요. 그래서 이런 거는 다 무조건 삼 단계 매뉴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얘기했다. 그래서 일 단계 뭐라고? 주어진 부등식을 푼다. 그 결과가 여기 있는 거고. 두 번째, 조건에 맞게 여기 있는 해를 수직선에 나타내는데 그 조건이 정수가 하나만 있어야 된대. 그 정수가 몇 개 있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 입장에선 어, 요걸 좀 자세하게 그려준 게 좋아요. 간격을. 저 무슨 얘기냐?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 사, 오. 일단 이렇게 좀 예쁘게 그려놓게. 그래서 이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다. 이렇게. 됐지요? 안 됐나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일 이상 돼서 간다. 자, 하나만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정수가 딱 지금 경우에는 요것만 가져야 돼. 어차피 이는 등호가 없으니까. 그럼 얘가 어디까지 와야 될까? 이렇게 쭉 오다가 요 정도로 뚝 떨어지면 좋겠다. 이렇게. 근데 얘, 얘 A가 사보다 넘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아, 그러니까 A라는 놈은 삼과 사 사이에 이렇게 있으면 돼. 그 요까지 일단 몬 거야. 이렇게 몰았어. 그거 바로 한번 해볼게. 이제 경계값 조사하는데 많이 했으니까 될 것 같아. A가 삼이면 삼이면 삼 이하니까 삼을 포함해 안 포함해?
돼요.
그렇지. 이제, 이제 잘하네. A가 사면 사면 사 이하니까 삼, 사 두 개가 되네. 그럼 안 돼. 하나만 있어야 되니까. 그럼 등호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따라서 여기를 만족시키는 값인데 정수라고 했으므로 이렇게 골라주면 된다고. X제곱 마이너스 x 넘어와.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그럼 얘는 풀어봐 이건지. 풀 줄 알잖아. 작은 거보다 작거나 얼마? 그렇지. 큰 거보다 크다. 이제 요 정도 들어오겠고요. 여기가 니네한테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 그래도 괜찮아. 이거 무조건 인수분해 된다 안 된다? 확신을 가지세요. 이거 마이너스 오로 묶으면 되겠네요. 아니 미안해. 잘못, 미안해. 다시. 잘못 봤어. 여기 여기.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 에이 플러스 오 엑스가 되겠고, 맞지? 플러스 오 에이. 이렇게 되지, 그지? 요 인수분해 돼, 안 돼? 네, 확신을 가지시면 돼요. 자, 여기가 A고 오면 좋겠다. 여기 보니까 이 에이가 있고, 거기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면 깔끔하겠네. 됐냐? 그럼 요것도 이제 풀면 x 마이너스 a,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도 지금 어떻게 확실하지가 않아. 그래서 요, 요것도 한번 일단 그려보고서 확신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요, 요쯤 갈까요? 자, 먼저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 영 되는 게 이분의 오, 이가 있네요. 어, 조금만 더. 잠깐만.
으차. 마이너스 삼, 그럼 마이너스 사부터 그려야 되겠다. 이렇게 조금 그려놓아줘야 될 것 같아. 영, 일, 이도 있고 이분의 오가 있네. 이렇게 좀 그려놓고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이렇게 들어오겠네. 그치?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보다는 크다. 이렇게 들어오고. 됐냐? 근데 만일 얘가 지금 현재 이렇게 되면 는빵하는 게 이분의 오고 a이기 때문에 이분의 오보다 크고 a보다 작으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맞아? 그럼 이 조건에 안 맞아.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이를 가져야 되니까 이분의 오보다 크고 a보다 작아서 이렇게 쓰면 얘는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 결과가 아니라 뭐라고 써야 돼? 그치? 뭐라고? 요거 a보다는 크고 이분의 오보다는 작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얘를. 이해돼? 이분의 오보다 크고 a보다 작으면 겹치는 게 마이너스 삼이랑 뭐가 마이너스 이만 가져야 되는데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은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됐냐? 그럼 이제 범위를 몰자. 얘 쭉 가다가 간다. 얼마? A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간다. 이렇게. 그래서 어디까지? 얘 두 개를 가지려면 여기에 뚝 떨어지면 돼요.
마삼바.
여기에 잠깐 여기 A가 이렇게 있으면 돼요. 그 두 개를 깔끔하게 갖잖아. 마이너스 넘어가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이만 가져야 된대. 됐냐? 그거 다 됐네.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겠고 마이너스 삼보다는 이렇게 작아서 요 사이에만 있으면 돼. 됐지? 자, 등호 한 번 더 해볼게. 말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A가 마이너스 삼이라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잖아. 그럼 마이너스 삼을 가져 못 가져? 못 갖지, 그지? 그러니까 등호 들어가면 안 되고요. 만약에 A가 마이너스 사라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야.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그러니까 얘랑 얘 가져 못 가져? 갔네. 어, 그러네. 그러니까 얘는 등호 들어가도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정답을 요걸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다. 다음 여기를 보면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얼마까지?
일까지.
오케이, 일까지가 돼서 양변에 a를 더하면 얘들아 이제 요 정도는 괜찮잖아. 이 정도면. 그지?
네.
두 번째 요, 요거를 풀면 x 마이너스 칠, x 플러스 이가 이렇게 돼서 바로 해도 되니? 고마워. 바로 할게.
네.
마이너스 이부터 얼마까지?
칠까지.
이렇게 바로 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됐어. 어, 요건 어렵지 않네. 어, 요건 어렵지 않네. 자, 그려. 자, 니네 이거 할 때 잘 봐라. 이거 재미난 거 하나 알려줄게. 이거 꼭 기억해라. 자, 여기도 A가 있고 여기도 A가 있지. 그러니까 뒤에서 앞에 걸 빼봐. 얼마지? 어, 깔끔하게 상수만 나오지. 이건 무슨 얘기야? 이라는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게 벌어졌다 늘어났다 하는 게 아니에요. 딱 이만큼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야, 얘는. 되게 중요한 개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가 만약 일이면 얘는 삼인 거야. 일, 삼, 이, 사 이렇게 쭉 이 간격이 이만큼씩 계속 일정 유지가 된다는 거야. 꼭 기억을 해야 돼. 됐습니까? 됐어요? 근데 거기를 만족하는 여기 x값의 합이 십오래. 그래, 알았어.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쭉 한번 써볼게요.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칠까지인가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부터 얼마까지? 칠까지. 자, 간격이 현재 이기 때문에 니네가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부터 삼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 이부터 사 이런 식으로 되겠죠. 뭐 중간에 있을 수도 있죠, 물론. 근데 생각해봐, 얘들아. 만약에 얘가 중간에 있다라고 쳐보자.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있으면은 얘 얼마야? 이 더하기 삼은 오. 얼마야? 삼 더하기 사는 칠. 이렇게 중간에 있는 거야. 얼마 여기는? 구. 여기는 십일. 여, 여기는? 아. 중간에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중간에 있지 않고 그러면 딱 이부터 사 이런 식으로 있어야 돼. 해볼게 한번. 일부터 삼까지 다 더하면 정수 일, 이, 삼 더하면 육. 이렇게 하면 구, 이, 삼, 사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나왔네. 나왔네. 아, 그러니까 요 놈은 요렇게 돼야 돼서 결국 요 자리가 뭐가 들어가는 거야? 에이 마이너스 일. 요 자리가 뭐가 들어가는 거야? A 플러스 일 들어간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딱 이게 맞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A는 얼마가 나와? 오면 된다.